넌 잘 해냈다. 네 몸에 굴복자의 정수가 흐르고 있지. 대범한 마음과 흔들리지 않는 주먹 아래. 군주로서 굴복자 에너지를 지배하려면 그 에너지의 흔들림과 파동을 더 잘 이해할 필요가 있다.
굴복자 힘이 어떻게 맞섰는지 알면 그 힘을 쓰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에리스 말처럼 교감하는 거죠. 한 가지 문제가 남았군요. 아주 큰 문제가.
그래. 사바툰과 시부아라스는 더 이상 의식을 치르지 않는다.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했으니까 나와 그의 갈등은 동등해졌다. 그렇기에 메아리는 나를 본격적으로 시험할 거다. 그도 저항할 수 없겠지.
그 전투에서 누가 이길지 건다면 에리스몬과 고위 이단이겠죠.
그건 고맙구나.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오릭스를 메아리의 힘에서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교착 상태에 놓여 있지. 잡아둘 수는 있지만 이길 순 없다.
의지 파괴자가 완성됐습니다. 수호자님은 굴복자 왕의 힘을 다룰 수 있으니 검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지금 메아리를 파괴할 수 있죠. 영원히.
그러면 너무 큰 것을 잃는다. 굴복자 위협을 완전히 제거할 기회를.
에리스.
시간, 시간을 좀 줘. 조금만 더. 파괴해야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없애야 하는 것은 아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일이 꼬이게 되면
안다. 내가 끝내겠다. 오릭스의 고위 전쟁을 차지하려고 군단이 모였다. 시부 아라스와 사바툰이 날개에서 배회하며 기회를 엿보고 있다. 메아리는 지금도 자유를 찾고자 투쟁한다. 메아리가 존재하는 한 이 전투는 끝나지 않겠지. 난 내 평생을 간수로 살고 싶지 않다. 가서 군단을 처치하고 그 도구를 지켜라. 내게 계획이 있다.
오릭스의 고위전쟁을 차지하려고 군단이 모였다. 시부 아라스와 사바툰이 날개에서 배회하며 기회를 엿보고 있다. 메아리는 지금도 자유를 찾고자 투쟁한다. 메아리가 존재하는 한 이 전투는 끝나지 않겠지. 난 내 평생을 간수로 살고 싶지 않다. 가서 군단을 처치하고 그 도구를 지켜라. 내게 계획이 있다.
내가 군단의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다면 메아리로 오릭스를 공격할 수 있을 거다. 가라!
방랑자와 전 착륙 지점 주변을 소탕하고 있습니다. 착륙하자마자 계속 전진하십시오.
널 시험하겠다고 약속했지.
넌 이길 수 없다. 내가 네 감옥이다.
다들 파티라도 하러 왔나 봐.
저기! 오릭스의 명령으로 공명칼이 접근하고 있다. 넌 반드시...
에리스! 쏘자, 빨리 쏴, 어서!
의지 파괴자는 이제 당신 도구입니다, 수호자. 가세요.
오릭스가 왕좌에서 풀려났다. 그를 쫓아야 해, 수호자.
시부의 군체 무리 전체가 네 뒤를 쫓아가고 있어. 계속 가. 내가 처리할게. 내가 말하는데 속도 늦추지 마, 영웅. 군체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기나 해? 진짜 많다고.
제가 도우러 갈 수 있습니다. 지원 필요하신가요?
필요 없다곤 못하지.
나는 칼날 같은 굶주림이다. 나는, 나는...
나는 피를 찢는 자, 죽음의 헌장, 그리고 최초의 함리사다. 그리고 나는 자유다. 아니야!
드레드노트 전체를 가로질러 도망치고 있다. 이 움직임에는 목적이 있군. 결국은 토대로 돌아가기 위해 길을 찾는 건가? 그렇게 두진 않겠다.
잘 버티셔서 다행이에요. 이젠 조심스러워하기보다 감수할 가치가 있는지 보십시오.
오릭스가 멈췄다니. 아직 그를 잡지 못했는데 그를 따라잡아 수호자. 하지만 조심해라. 그는 굳이 머무를 이유가 별로 없으니.
우린 끝이다, 수호자. 과거는 깨끗이 지워졌고 남아있는 예정도 없다. 너와 나는 더 이상 친구가 아니다. 우주는 무사하고 목격자는 죽었지. 나는 네 간청을 다 들어주었다. 그런데도 아직도 부족하단 말인가? 내가 부탁한 것은 우리 가족 문제에 관여하지 말라는 것뿐이었다. 너무나 간단한 부탁이 아닌가.
네가 거기 있는 것이 느껴진다, 에리스문. 이단자 여왕, 또 날 속박할 텐가?
널 충분히 붙잡아둘 힘이 있다. 당장 내 무기에 손을 뻗을 수 있지.
난 굴복하지 않는다. 그러나 더 이상 갈 곳도 없다. 별을 세어본 적 있는가? 수호자의 칼날이여. 별들 사이의 공백을 이해했는가? 나는 한때 이해하겠다고 맹세했었지. 하지만 못했다. 지금도 하지 못한다. 내가 했던 모든 맹세는 공허하다.
나는 이미 실패했다. 내 누이들이 이단자가 된 것처럼 나도 마찬가지다. 오릭스는 오래전에 죽었다. 내가 아직도 오릭스라면 나는 이미 죽은 존재다. 그리고 내가 오릭스가 아니라면 나는 살아있지 않다.
영원히 풀어놓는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끝낼 때가 됐습니다.
손에 넣어놓는데 거의 성공했었다. 정말 가까웠다. 하지만 네 말이 맞다. 더는 이런 위험을 감수할 수 없지.
적어도 별들은 내가 선사한 형체를 기억하겠지.
그의 기반은 거짓이었고 그는 자신조차 배신했다. 그럼에도 이 차원의 가장자리에서 그가 서 있던 곳은 너덜너덜하구나. 괴물, 불쌍한 멍청이, 오라비, 아야.
내 형제, 우리 오라비는 죽었다. 네가 바라는 모든 것이 네 손아귀에서 빠져나가길 바라겠다. 차갑고 무정한 우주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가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 여행자의 애완견, 그럼 이만 난 떠나겠다.